대명사 one으로 시작하는 답변은 예외 없이 which에 100% 정답으로 쓰이는 애들이거든요. 하나 더 있어야 돼요. 몸에 지니고 있다 또는 휴대하다의 의미까지 가지고 계셔야 되니까 이게 carrying 하는 거니까.
영영사전 보시면 personalized는 그냥 adjective 형용사로 표시된 단어인데 얘가 뜻이 개인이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. 예전부터 나왔던 문제요. Notwithstanding은 절대로 생소하지 않습니다. 제 동영상 강의를 열심히 들었던 분들은 바로 이 문제 다 맞췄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오프라인 수업 들으신 분들도 제가 수업 때 부사절, 접속사랑 전치사 구별한 패턴에서 이걸 특별히 강조를 했었어요.
먼저 한승태 선생님 강의는 일단 흡입력이 장난이 아니에요. 정말 2달 동안 매번 승태쌤 수업 시간이 되면은 그냥 빨려 들어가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.
선생님이 in a timely manner 이렇게 쓰고 괄호 다 치시면서 이 부분 어디든 시험에 나올 수 있으니까 공부 잘 해놓으라고 하셨는데 정말 시험에 그대로 나와서 제가 되게 놀랬던 기억이 있어요.